사랑하며 사는 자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것을 믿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 오늘 성경이 말해요. 그리고 낳으시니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며 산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라 사는 것이 기쁨이에요. 힘이 됩니다. 이러한 삶을 세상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 누구누구의 아버지라 일컬음 받기를 기뻐하세요. 그러니 우리 정체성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바로 이런 믿음을 갖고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죠? 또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담대하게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닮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자가 과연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에서 성공하라고 가르치지를 않아요. 오히려 세상을 이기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이기라고 해요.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그게 무거운 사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 이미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까 자녀의 정체성이 회복되면 하나님 사랑하며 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번 한 주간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길 원하고, 또 특별히 세상에 묶이고 매여서 답답한 삶을 사셨던 분들이 계십니까? 우리가 누군지를 알면 돼요. 믿으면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담대한 믿음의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